조선 선조가 임진왜란 중 이순신 장군을 파직하였다. 단순한 군사적 실책이 아니라 정치적 불신과 모함, 그리고 전쟁 상황 속에서의 책임 전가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다. 임진왜란이 발발하자 이순신은 연전연승을 거두며 조선 수군을 지탱하는 핵심 인물로 떠올랐다. 그러나 이러한 공적은 오히려 조정 내 시기와 견제를 불러왔고 선조 역시 이순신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았다. 당시 일본은 조선 수군의 핵심인 이순신을 제거하기 위해 이간책을 사용했다. 가토 기요마사는 거짓 정보를 흘려 특정 시기에 조선 수군이 출동하면 일본군을 크게 무찌를 수 있다고 속였고 조정은 이를 믿고 이순신에게 출전을 명령했다. 하지만 이순신은 지형과 조류, 적의 동향을 분석해 이것이 함정임을 간파하고 출전을 거부했다. 군사적으로는 매우 합리적인 판단이었으나 조정에서는 이를 왕명에 대한 불복종으로 받아들였다. 여기에 원균을 비롯한 일부 장수와 대신들의 모함이 더해졌다. 이순신의 신중한 전략은 싸움을 회피한다는 비난으로 왜곡되었고 선조는 전황 악화의 책임을 장수에게 돌리려는 태도를 보였다. 결국 선조는 충분한 검증 없이 이순신을 파직하고 투옥했으며 대신 원균을 삼도수군 통제사로 임명했다. 그 결과가 바로 칠천량 해전의 대패였다. 이후 수군이 붕괴되자 선조는 이순신을 다시 불러들였고 그는 명량해전으로 조선을 구했다. 이 사건은 선조의 판단이 정치적 불신과 두려움에 크게 좌우되었음을 보여준다.